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잠깐만요. 아직 정리가 안 끝나서. 아, 휴지 바꿔온다는 거 깜빡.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낮에 분리수거하고 잔다는 게 분리수거 안 하고 잤더라고. 아이씨. 분리수거하고 왔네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쉬는 거 아니었냐고요? 응, 아니에요. 오늘도 밤샐 거야. 나의 목적은 내일 적어도 11시에는 방송을 킬 거예요. 밤 11시. 왜냐? 작품 운송이 11시거든요. 운송이 11시여서 12시간은 또 작업을 해줘야 되니까. 응? 적어도 12시간을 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목은 괜찮아졌어요. 어제 저 손목 아파가지고 중간에 파스 붙이고 아드 끼고 이러고 그렸는데, 자고 일어나니까 또 멀쩡해지네. 다행이야, 다행. 일단 아직 밥을 안 먹어서 뭘 또 시켜 먹어야 되는데, 아, 또 그냥 갈비천왕이나 시켜 먹을까? 그게 제가 적당하고 집어먹기도 쉽고, 그림만 그리고 방송을 쉬는 줄 알았어. 안녕하세요, 콘니치와. 짜그리? 아, 짜그리 맛있지, 짜그리. 짜그리? 아, 근데 짜그리는 한 번 딱 먹고 나면은 그 다음에 먹을 수가 또 없잖아. 먹기 힘들잖아. 근데 갈비천왕은 하나씩 하나씩 오랫동안 집어먹을 수 있으니까 방송하기엔 좀 한데, 어떡하지? 아, 근데 좀 치킨이 조금 물리긴 해. 지금 살짝 물려. 맛은 있어. 먹으면 또 개 맛있다고 막, 음, 음 이러면서 먹겠지. 그러가면서 먹을 건 뻔한데, 아, 좀 얼큰한 국물이 좀 땡기긴, 아! 콩라면 안 사왔다, 이거. 이걸 안 사왔네. 아씨. 없어도 돼, 괜찮아. 없어도 돼. 딴 거 사왔어. 딴 거 사왔어. 잠시만요. 됐다. 아, 뭐 먹지? 아, 그리고 자기 전에 아까 낮에 점심, 그래서 뭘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서, 그 빵집에다가 또, 치즈빵이라는 빵 내가 맛있었다고 했잖아. 그거를 4개를 시켰어. 일찍 시켰지. 늦게 시키면 또 매진될 것 같아가지고. 품절될 것 같아서 일찍 시켰지. 근데 4개가 왔어. 왔는데, 맛있더라. 아까 두 개 먹고 잤거든. 역시 맛있더라. 서비스로 커피를 줬는데, 내가 커피 안 먹었다. 커피를 그냥 줬네, 내가. 아유, 씨. 아메리카노 같은데.
아니 뭐 그냥 멀쩡한 아메리카노네. 이따가 땡기면 먹어야겠다. 포장 해놔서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. 설탕도 줬냐? 응, 뜨레주로 아주 일 잘해? 응, 잘해 아주. 아, 근데 밥 어떡하지? <laughs> 밥 어떡하지? 고민되네. 자, 일단은 그림은 거의 다 그렸어요. 이젠 아주 조금 마무리만 하면 돼. 글자는 다 썼어. 이제 어려운 건 끝났어, 저 그림. 책 페이지 선 긋는 거는 저 그림은 저번 그림처럼 그렇게 막 열심히 자세하게 안 해도 되는 그림이고, 그래서 그거는 뭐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, 일단 가장 어려웠어. <clears throat> 책 묘사하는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아우, 씨. 나중에 버리면 되지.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이 그림까지 완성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 단계까지 하고 나면 나머지 작품들 다 꺼내놓고 마무리 작업을 할 거예요. 그걸 언제 할 거냐? 내일 새벽에. 한마디로 오늘까지 이 그림 완성, 거의 완성 직전까지 만들 거예요. 내가 오늘 시작해서 오늘 완성하는 거. <laughs> 이 10호짜리 그림 오늘 시작, 오늘 완성하는 기대가. 지금의 나라면 가능하다. <laughs> 요즘의 나라면은 이거 오늘 시작해서 오늘 끝낼 수 있다. 요 조그만한 10호짜리 그림 그까이 거. 어제 하루 만에 글씨 다 쓰는 거 보고 내 스스로도 아까 점심 때쯤에 그 글씨 다 쓴 게 11시 반인가? 아무튼 막 공지 올렸을 때예요. 내 스스로 좀 감탄했어. 야, 이걸 하루 만에 글씨를 다 쓰네? 이러면서. 내 저번에 저거 글씨 쓰는데 거의 일주일 걸렸잖아. 4일 좀 넘게 걸린 걸로 기억하는데. 이번에는 시간상 얼추 한 14시간에서, 아니다, 16시간 정도 걸리긴 했는데, 글씨 다 쓰는데 16시간 정도 걸렸는데, 아유, 뭐 훌륭해, 이 정도면. 안녕하세요, 어서오세요. 아유, 이 정도면 뭐, 씨. 16시간 걸려서, 씨, 그림, 글자 다 쓴 거면 훌륭하지 뭐. 어? 자화자찬 좀 할 수 있어. 일단은 화면을, 아직 세팅을 못해서 이거 스케치도 해야 돼. 기분이가 좋다고요? 기분이가 왜 좋습니까? 술 먹었어? <laughs> 기승전 술. 그녀의 기분이 좋다? 이것은 술일 가능성이 높다. 일단은 악역보수는 다 했어요, 미리. 뭐야. 어우, 눈부셔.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. 자, 트레이싱지를 씌워서 스케치 할 거예요. 스케치는 금방 합니다. 왜? 간단한 그림이니까. 파판이 좀 휜 것 같다. 안 먹었어? 왜 안 먹었어? 왜 안 먹었어? 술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<laughs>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하늘장은 왠지 술 먹어야 될 것 같아. 술 먹으면 기분 좋아 보이거든. 이 아저씨가 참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응? 기분이가 좋아 보여서 기분이가 좋아 보인다고 하였을 뿐인데 의지하여 그러는 것일까? 아, 이 아저씨는 아주 마음이 슬퍼요. 어디 보자. 만나게 냠냠 찹찹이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나는 근데 뭐 먹어? 나는 어떻게 하지? 중요한 건 나는 어떻게 하지? 나는 뭐 먹어야 돼? 뭘 먹어야 맛있게 먹었다는 소문이, 소문까지는 안 했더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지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일단 모르겠으니까 콜라 좀 마시고.
내가 먹고 싶은 거? 내가 먹고 싶은 게 뭘까? 나는 나를 모르는데 너는 나를 알겠느냐? 이런 철학적인 고민이라니 미쳐버려. 뭐 먹지? 달달한 거 먹어도 기분이 좋고, 치킨은 내가 늦게 봤구나. 달달한 거, 나도 집에 달달한 거 있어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거 치즈케이크 준 거 먹어야 되는데. 먹을 타이밍이 안 나오네. 맛있어 보이는데 말이지. 먹어야 되는데 말이지. 바보야라고? 바보다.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요. 맛있는 거! 맛있는 거! 야, 이 새끼야! 라고? <laughs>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아, 진짜 뭐 먹지? 아, 고민돼 죽겠네. 아, 역시 치킨밖에 답이 없나? 그림 그리면서 먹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선택사항이 좁다니. 너무나 슬프다. 나는 내, 너는 잠깐만요. 보관 좀 해놓고. 아, 자료 띄워놔야 되구나. 이게 스케치가 있긴 한데 이 그림 스케치는 너무 작아서 지금 여기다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어. 내가 지금 그냥 바로 그려야 돼요. 바로 그려야 돼, 소리. 근데 컴퓨터가 왜 맛이 갔냐? 어라? 재부팅해야 되나? 컴퓨터가 맛이 갔거든요, 지금? 폴더가 안 열리거든. 아니, 그저께부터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기네. 컴퓨터가. 언제 한번 포맷 해야 되나? 포맷하면 하루 종일 걸리는데. 야, 잠깐, 포맷하면 방송 세팅 다시 해야 되네. 오우, 쉣. 잠깐만. 진짜 맛이 갔는데? <clears throat> 진짜로 맛이 갔는데, 컴퓨터가. 잠깐만요. 폴더가 안 열려요. 내가 저번에도 그저께 그래서 어젠가 바이러스 검사도 했는데 혹시 컴퓨터에 뭐 이상한 거 들어왔나 싶어가지고. 파일 로딩이 안 돼, 폴더가. 파일명 같은 건 보이는데 파일 로딩이 안 돼. 몰라리. 재부팅 할게요. 재부팅 해야 되겠네. 재부팅 금방 하니까요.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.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.